최근 김재중의 가족사가 폭로되면서 대한민국 연예계는 물론 전 세계 팬들에게 큰 충격을 안겼습니다. 한때 K-팝의 중심에 섰던 김재중, 그가 이번 사건을 통해 드러낸 가족 내 갈등은 그가 오랫동안 감춰온 아픔과 상처를 고스란히 드러냈습니다. 친모와의 극단적인 갈등과 금전적 요구로 인해 김재중은 더 이상 침묵할 수 없었고 결국 법적 대응까지 이어졌습니다. 이 사건은 단순한 연예인의 스캔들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가족이라는 근본적인 개념에 대해 우리 사회의 심도 깊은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김재중의 친모가 그에게 금전적 요구를 한 것은 이번이 처음이 아닙니다. 과거에도 그녀는 김재중의 성공을 이용해 여러 차례 금전적 지원을 요구했고 이번에도 어김없이 집을 요구하며 큰 소란을 일으켰습니다. 특히 이번 사건에서는 친모가 김재중이 양부모에게 마련해준 집을 자신에게도 달라고 요구하며 응하지 않을 경우 양부모의 집을 직접 찾아가겠다고 협박했습니다. 결과적으로 경찰차 수십 대가 출동하는 초유의 사태로 번졌습니다. 이를 본 대중은 경악을 금치 못했고 김재중이 겪고 있는 가족 내 갈등의 깊이를 다시금 실감하게 되었습니다. 친모는 김재중이 어린 시절 자신을 버렸음에도 불구하고 그의 성공을 빌미로 지속적으로 금전적 요구를 해왔습니다. 친부모의 이름으로 김재중을 괴롭히고 있는 그녀의 행동은 단순한 가족 간의 갈등을 넘어 김재중의 정신적 고통을 극대화시키고 있습니다. 그가 그동안 숨기고 있었던 상처가 이번 사건을 통해 폭발한 것이나 다름없습니다. 이로 인해 김재중은 더 이상 참을 수 없는 한계에 도달한 것으로 보입니다. 이 사건에서 가장 눈에 띄는 점은 김재중의 친모와의 갈등에도 불구하고 양부모에게 끝없는 감사와 사랑을 표현하며 그들을 진정한 가족으로 여긴다는 점입니다. 김재중은 양부모의 품에서 자라나며 성공적인 가수로 성장했고 그들의 사랑에 보답하기 위해 늘 최선을 다해왔습니다. 그는 양부모에게 집을 마련해주며 그들의 희생에 보답했고 양부모 역시 그를 친자식처럼 키우며 무한한 사랑을 베풀었습니다. 하지만 이번 사건은 김재중의 친모와의 관계를 완전히 끊어야 하는 선택의 기로에 서게 만들었습니다. 양어머니는 김재중에게 친모에게 돌아가라는 조언을 했지만 김재중은 이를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는 자신을 키워준 양부모를 끝까지 지키겠다는 결심을 하며 그들의 손을 꼭 잡고 눈물을 흘렸습니다. 이 장면은 대중들에게 큰 감동을 안겼고 김재중의 진심이 담긴 사랑이 무엇인지 다시 한번 보여주는 순간이었습니다. 김재중은 친모와의 극단적인 갈등 속에서도 양부모와의 끈끈한 유대감을 잃지 않았고 이번 사건을 통해 진정한 가족의 의미를 깨닫게 된 듯합니다. 그는 대중 앞에서 피로 맺어진 관계가 아니라 사랑과 신뢰로 이어진 가족이 진정한 가족이라고 고백했습니다.
이러한 그의 발언은 사회에 큰 울림을 주었고 가족이라는 개념에 대해 다시금 생각하게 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번 사건은 단순한 연예계 스캔들이 아닙니다. 김재중의 가족 내 갈등은 우리 사회가 가족이라는 개념을 어떻게 바라보는지에 대해 깊이 생각하게 합니다. 부모란 과연 자식의 성공을 통해 무엇을 얻으려는 존재여야 하는가, 아니면 자식에게 무조건적인 사랑을 베풀고 그들의 행복을 지켜보는 존재여야 하는가? 이러한 질문들은 김재중 사건을 통해 더욱 명확하게 드러나고 있습니다. 김재중은 이번 사건을 통해 친부모와의 관계를 완전히 끊기로 결심했습니다. 이는 그가 오랫동안 고민해왔던 문제였고 더 이상 친모의 무리한 요구를 받아들이지 않겠다는 강한 의지를 표명한 것입니다. 그는 양부모와의 관계를 굳건히 하며 그들의 사랑 속에서 새로운 삶을 살아가겠다고 다짐했습니다. 그러나 친모와의 갈등은 여전히 해결되지 않은 채 남아있으며 이는 앞으로도 그의 삶에 큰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많은 대중은 김재중에게 응원과 위로의 메시지를 보내고 있으며 그는 이번 사건을 통해 더욱 강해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 분명한 사실은 그가 진정으로 소중하게 여기는 것은 피로 맺어진 관계가 아니라 그를 키워준 양부모와의 사랑과 신뢰로 이어진 가족이라는 점입니다. 김재중의 사건은 단순히 연예계에서 일어난 스캔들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가족이라는 개념에 대해 우리 사회에 깊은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친모의 무리한 요구와 반복된 금전적 요구는 그저 개인 간의 갈등을 넘어서 부모와 자식 간의 관계가 어떻게 정의되어야 하는지에 대한 논의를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김재중은 이번 사건을 통해 양부모와의 관계를 더욱 굳건히 하고 그들과 함께 앞으로 나아가겠다는 결심을 밝혔습니다. 그는 자신의 선택에 후회하지 않을 것이며 양부모에게 무한한 사랑과 감사를 표하며 그들과 함께 새로운 삶을 만들어 나가겠다는 의지를 보여주었습니다. 이번 사건은 그에게 큰 상처를 안겼지만 동시에 그가 진정으로 소중히 여겨야 할 가족이 누구인지 명확하게 깨닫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 사건을 통해 우리는 가족의 본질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보게 됩니다. 피가 섞였다고 해서 무조건 가족이 되는 것이 아니라 서로를 아끼고 지지하는 사람들이야말로 진정한 가족이 될 수 있다는 점을 김재중은 몸소 증명했습니다. 앞으로 김재중이 어떤 결정을 내리든 그의 강한 의지와 결단력은 많은 사람들에게 깊은 울림을 줄 것입니다. 또한 김재중의 이번 사건을 둘러싼 가족 내 갈등에도 불구하고 그의 뛰어난 가창력과 음악적 재능은 여전히 국제적인 찬사를 받고 있습니다. 특히 김재중은 아이돌 그룹 출신임에도 불구하고 솔로 가수로서의 입지를 확고히 다지며 전 세계 팬들에게 사랑받고 있는 가수입니다.
그의 목소리는 단순히 가요계에서 뛰어난 실력으로 평가받는 것을 넘어서 깊은 감정과 감동을 전달하는 도구로 자리 잡았습니다. 김재중의 음악은 특유의 감성적 표현력과 정교한 보컬 테크닉으로 많은 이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으며 이는 국내외 전문가들에게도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김재중의 노래는 그가 겪은 삶의 경험, 특히 이번 사건에서 드러난 가족 내 갈등과 감정적인 상처들이 고스란히 녹아있는 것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국제적인 음악 분석가들은 그의 보컬에서 느껴지는 진정성과 감정의 깊이를 높이 평가하며 이를 그의 성공의 중요한 요인으로 꼽고 있습니다. 특히 그의 음악은 단순한 팝송이나 발라드에 그치지 않고 다양한 장르와 융합하며 그만의 독특한 스타일을 구축해 나갔습니다. 김재중의 곡들은 때로는 극한의 슬픔과 고통을 표현하고 때로는 극복과 희망의 메시지를 담아냅니다. 이러한 그의 음악적 여정은 그가 겪은 삶의 고난과 직접적으로 연결되어 있다는 점에서 더욱 특별합니다. 전문가들은 그의 음악이 전 세계 팬들에게 강한 공감과 연결고리를 제공한다고 분석하며 이는 그가 단순한 K-팝 스타를 넘어선 글로벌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할 수 있었던 이유 중 하나라고 설명합니다. 특히 이번 가족 내 갈등과 친모와의 극단적인 대립 속에서도 그는 자신의 음악을 통해 내면의 복잡한 감정을 표현하고 있으며 이는 팬들에게 큰 위로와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김재중이 법정으로 향한 이유는 단순한 금전적 문제를 넘어서 그가 오랫동안 지켜온 가족의 평화를 지키기 위한 결단이었습니다. 이번 사건의 발단은 김재중의 친모가 그에게 집을 요구하며 시작되었지만 그 이면에는 훨씬 더 복잡한 가족 관계의 갈등이 얽혀 있습니다. 김재중은 어린 시절 친부모에게 버림받았고 이후 양부모의 보살핌 속에서 성장했습니다. 양부모는 그에게 무한한 사랑을 베풀었으며 김재중은 그들에게 항상 감사의 마음을 표현해왔습니다. 그러나 친모는 김재중의 성공을 빌미로 끊임없이 금전적 요구를 해왔고 이번에는 그의 양부모가 사는 집을 언급하며 갈등을 극대화했습니다. 김재중은 오랫동안 이 문제를 조용히 해결하려 했지만 친모의 집요한 요구와 압박에 결국 법적 대응을 결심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가 법정으로 향한 것은 자신의 양부모를 보호하고 더 이상 친모의 무리한 요구에 굴복하지 않겠다는 의지를 분명히 밝히기 위한 결정이었습니다. 김재중은 마지막으로 친모와의 통화에서 그동안 쌓였던 감정들을 모두 털어놓았고 이후 그는 법적 대응을 통해 더 이상 친모와의 관계를 유지하지 않기로 결심했습니다. 이 결정은 그에게도 큰 상처였지만 양부모와의 관계를 지키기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과정이었습니다. 전문가들은 김재중이 이와 같은 결정을 내린 배경에는 가족에 대한 그의 깊은 애정과 책임감이 자리하고 있다고 분석합니다. 김재중 사건은 단순히 연예인의 사생활 문제로 끝나지 않습니다.
이 사건은 가족이라는 개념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하게 만드는 중요한 계기가 되고 있습니다. 많은 이들이 가족이라는 이름 아래 자식에게 무리한 요구를 하거나 자식의 성공을 통해 이익을 취하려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그러나 김재중은 자신의 양부모가 진정한 가족이라고 생각하며 피로 맺어진 관계보다 사랑과 신뢰가 중요한 요소임을 다시 한번 강조했습니다. 이와 같은 그의 결단력과 용기는 많은 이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고 사회적으로도 큰 반향을 일으켰습니다. 가족이라는 것이 단순히 피로 맺어진 관계를 넘어 서로에게 조건 없는 사랑과 지지를 베풀 수 있는 관계여야 한다는 김재중의 생각은 많은 이들에게 공감을 불러일으켰습니다. 그는 이번 사건을 통해 자신의 내면 깊숙이 자리한 가족에 대한 신념을 다시 한번 확인했고, 이러한 결심은 그의 인생에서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입니다. 김재중은 이번 사건을 통해 많은 고통과 혼란을 겪었지만 이는 그가 더욱 성숙해지고 강해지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음악과 삶을 통해 앞으로도 팬들에게 진정성과 감동을 전할 것이며 그를 지켜준 양부모와 함께 새로운 출발을 다짐하고 있습니다. 김재중의 결단력 있는 모습은 그를 더욱 빛나게 할 것이며 그의 팬들과 대중은 그를 끝까지 응원할 것입니다. 김재중의 사건은 우리 사회에 중요한 화두를 던졌습니다. 가족이란 무엇인가, 부모와 자식의 관계는 어떻게 정의되어야 하는가에 대한 깊은 질문을 남긴 이번 사건은 단순한 스캔들 이상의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김재중은 자신의 선택을 후회하지 않을 것이며 그가 진정으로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앞으로도 성공적인 가수로서 그리고 한 사람으로서 더 큰 성장을 이뤄나갈 것입니다.